감사합니다, 회장님. 충성을 다해 모시겠습니다.
하얀 발목
근데 이게 무슨 소리야? 어떤 새끼가 재수없게 울고 지랄이야!
나다 이 새끼야.
오, 오태식이.
너네 그러면 안 됐어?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
롯데렌터카 방문 정비 왔습니다. 김병진 고객님. 앱으로 예약 주셨거든요. 어디 계세요? 응? 어? 아니, 얼른 나오세요. 어서요. 김병자 진짜 고객님!
뭐, 저.
병진이형 들어가. 들어가, 뒤지기 싫으면.
아니, 차 키 주려고. 아, 씨발.
쉽고 빠른 1대1 방문 정비. 신청부터 정비까지 언택트. 롯데렌터카만의 쉽고 빠른 카 라이프. 신차장기 렌터카. 아, 왜 이렇게 안 오시지? 김병진 고객님! 광고 끝났습니다. 저 먼저 갈게요.